안녕하세요, 피터입니다. 첫 만남 또는 소개팅에서 만난 남자에게 호감이 생겼다면 반드시 궁금해지는 게 하나 있죠. 이 남자가 나한테 호감이 있는지 없는지, 괜히 내가 착각하는 게 아닌지 요거 궁금하실 겁니다. 남자가 확실하게 표현하거나 적극적으로 말하면 알아채기가 훨씬 쉬운데 이게 남자가 애매하게 행동해서 헷갈리는 경우가 참 많죠. 첫 만남에서 잘 웃고 티키타카도 잘 되고 은근히 나한테 호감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또 호의인지 호감인지 헷갈리죠. 소개팅에서는 뭔가 분위기도 좋았고 애프터도 잡혔는데 약간 애매해. 나한테 관심이 있는 것 같긴 한데 또 엄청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좀 더 용기 내볼까? flirting 해볼까? 이런 생각 들다가도 이게 남자 마음이 어떤지 헷갈리니까 용기 내기가 참 쉽지 않죠. 오늘은 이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첫 만남, 소개팅에서 여자들이 많이 놓치는 의외의 남자의 호감 신호 두 가지. 여러분들이 이걸 볼 줄 알고 남자에게서 이런 신호가 나온다면 괜히 헷갈려 할 필요 없이 포기하지 않고 flirting해서 그 남자를 확 꼬시는 그런 용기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자, 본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하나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남자도요, 사람에 따라 호감 신호가 다릅니다. 어떻게 같을 수 있겠어요? 좋아하는 여자가 있을 때 어떤 남자는 적극적으로 다가가고 또 어떤 남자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다가가고 어떤 남자는 연애 경험이 많고 어떤 남자는 연애 경험이 적고, 그래서 모든 남자에게 적용되는 공통적인 호감 신호가 이게 있을까 싶겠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첫 만남, 소개팅 한정으로 남자의 공통된 확실한 호감 신호가 있다는 겁니다. 남자가 엠비티아이가 E건 I건 상관없이 첫 만남 또는 소개팅에서 남자가 이런 신호를 보였다? 여러분에게 분명 관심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영상을 위해 저의 경험, 지인들의 경험을 참고했고요. 특히 유튜브 채널 스튜디오 띵톡에 있는 일반인 소개팅 이십 건을 분석했습니다. 남자가 소개팅 내내 어떻게 행동하는지, 말하는지 살펴봤고요. 결국 애프터를 신청하는지 안 하는지, 마음은 또 어떤 마음이었는지를 집중적으로 봤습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첫 번째, 초반 십오 분 안에 외모 칭찬을 한다. 실물이 훨씬 예쁘시네요. 와, 단발이 진짜 잘 어울리시네요. 오늘 옷이 진짜 잘 어울리시네요. 초반 십오 분 안에 외모 칭찬을 들었다? 이거 정말 높은 확률로 남자가 마음에 든 겁니다. 뭔 소리야? 그냥 예의상 한 거 아니야? 그거 가지고? 좀만 들어보세요. 특히 좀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 여러분이 딱 파악했을 때 이 남자는 좀 외향적이고 밝고 이런 사람이다. 이런 사람은 초반 십오 분 동안 두 번. 여러분이 봤을 때 좀 조용하고 낯가리는 남자다. 이런 남자는 초반 십오 분 동안 외모 칭찬 한 번. 이렇게 한 번이라도 외모 칭찬을 했다? 이거 여러분 생각보다 여러분이 훨씬 마음에 든 겁니다. 소개팅이나 첫만남 한정에서요. 왜? 자, 남자가 소개팅에 오는 과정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소개팅 하기 전에 여러분 프사 몇 번 보고 올까요? 여러분 프사 최소 열 번은 보고 와요. 주선자한테 소개받을 때, 예쁜지 볼 때, 카톡 할 때, 친구가 보여달라고 할 때, 소개팅 오기 전에 되게 많이 봅니다. 남자가 소개팅에서 여자에게 제일 기대하고 오는 게 뭘까요? 여자가 지적이거나 직업이 뛰어나거나 뭐 집안이 좋거나 이런 걸 가장 기대할까요? 아니죠.
일단 외모죠. 외모를 가장 중점적으로 일단 기대하고 온단 말이에요. 이런 기대감으로 딱 왔는데 생각보다 상대가 기대 이하다? 일단 외모 칭찬 절대 안 나옵니다. 그리고 그냥 기대 수준 정도다? 이런 경우엔 그냥 웃는 얼굴로 이야기하고 어색함 좀 풀리면 그때서야 좀 칭찬이 들어가죠. 근데 기대 이상이다? 초반 십오 분의 그 어색함 속에서도 여러분에게 외모 칭찬을 하려고 할 겁니다. 왜냐면 여자들이 외모 칭찬을 좋아한다고 남자들의 이 무의식 속에 박혀있는 경향이 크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런 좋은 첫인상은 끝까지 유지될 확률이 높아요. 왜? 소개팅 특성상 첫인상이 미치는 영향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왜냐면 대화는 사실 다 고만고만하거든요. 뭐 자기소개, 취미, 어디 사는지, 직업. 소개팅은 첫인상 따라서 쭉 가는 경우가 많죠. 소개팅 초반이 대부분 어색한데 그 초반 십오 분에 남자가 외모 칭찬을 했다? 원래 조용한 남자는 한 번이라도, 활발한 남자는 두 번 정도 했다면 여러분의 첫인상을 아주 좋게 봤다는 겁니다. 그리고 소개팅에서 첫인상은 지대한 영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정말 소개팅에서 이상한 말만 하지 않는다면 애프터는 무조건일 겁니다. 대부분 그러더라고요. 자, 두 번째입니다. 만난 지 삼십 분이 지난 시점에서 내가 말할 때는 내 눈을 보는데 남자 본인이 말할 때는 내 눈을 자꾸 피하는 것 같다. 좀 디테일하죠. 이게 무슨 말이냐? 내가 말할 때는 경청도 잘하고 내 눈도 잘 보는데 본인이 말할 때는 자꾸 내 눈 피하고 딴 데 보고 말한다. 이걸 내가 알아챌 수 있을 정도다. 요게 만난 지 삼십 분 됐는데도 그런다. 이거 호감 신호입니다. 특히 말이나 행동을 봤을 때는 활발한 사람인데 이런 시선 회피를 한다? 진짜 완전 호감 신호인 겁니다. 이 내용은 심리학에서도 정말 많이 다뤄졌습니다. 진화심리학을 쓴 데이비드 버슨은 이런 말을 했죠. 사람은 상대방에게 잘 보여야 하는 인상관리 상황일 때 불안함을 느낀다. 이때 남자가 여자보다 훨씬 심하며 자주 사용하는 것이 시선을 회피하는 것이다. 특히 이는 상대가 매력적일수록 훨씬 심해지는데요. 대표적인 현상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여자가 말을 할 때는 눈을 잘 마주치는데 본인이 말할 때는 자꾸 눈을 피한다. 이 상대방 눈을 보면 내 마음이 다 보이는 것 같고 이상해 보이면 어쩌지? 이런 마음에 계속 신경을 쓰니까 이 말을 잘 못하는 거예요. 왜냐면 말을 하는데도 상당한 인지적인 에너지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눈을 보다가도 내가 말할 때 다른 곳을 보는 겁니다. 왜? 시선 회피를 통해서 이 인지적인 저하를 막는 겁니다. 다른 데 잠깐 보면 편하거든. 이게 그냥 관심이 없더라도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게 소개팅 자리에서 만약 여러분 눈에 보인다? 이게 좀 알아차리기가 된다? 생각보다 많이 회피를 한다? 이러면 호감 신호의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래서 좀 정리를 해볼게요. 만약 상대방이 대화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질문도 많이 하고 자세도 뭔가 내 쪽으로 집중하듯이 이렇게 기울어져 있다. 그런데 만난 지 삼십 분이 넘었는데도 자꾸 본인이 말할 때 이렇게 시선을 약간 회피하듯이 말할 때는 또 이렇게 회피하고 내가 또 말하면 또 듣고 눈 보면서 또 자기가 말할 때는 또 많이 회피하고 이런 식으로 말한다? 이게 오히려 눈 계속 잘 마주치는 것보다 확실한 호감 신호이니 여러분들 꼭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저도 별로 관심 없는 여자랑 이야기할 때는 눈도 그냥 신경 안 쓰고 잘 마주치면서 이야기하는데 이게 관심 있는 여자랑 이야기할 때는 무의식적으로 저도 그런 게 나오더라고요. 내가 말하다가 이게 자꾸 이렇게 시선을 좀 많이 회피하는 이런 거. 또 상대방이 말할 때는 또 제대로 또 눈 보고. 이거 남자분들은 진짜 다 공감하실 겁니다. 네, 오늘은 첫 만남, 소개팅에서의 남자의 호감 신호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 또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이런 신호가 안 나왔다고 해서 여러분들 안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관심 없는 게 아니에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건 좀 많이 확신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걸 하면 많이 좋아하는 거다, 이런 신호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이해하시고 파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 피터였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